예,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가 연합뉴스와 함께 이천십구 국가 브랜드업 전시회의 막을 올렸습니다. 쉽게 풀어쓴 한국어 독립선언서를 만들고 전 세계 여덟 개 언어로의 번역된 모습도 공개가 돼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네, 이 시간 두 분 모시고 저희가 자세한 관련 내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기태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 단장 그리고 정재환 한글문화연대 공동대표 나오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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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이게 여덟 번째 열리는 이번 전시회인데 올해 삼일 운동도 백 주년이기도 하고, 어, 그래서, 어, 상당히 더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감회도 남달라 보이고요. 이번 전시를 좀 기획한 의도부터 단장님께 여쭤볼까요? 예.
네, 백 년 전에 그 청년들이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서 대한독립 만세했잖아요.
예.
근데 아직까지도 미국, 유럽, 아시아, 각 나라 교과서에서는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퍼뜨린 내용이 남아있어요.
음.
음, 동해가 일본에, 또 한국은 중국의 역사에 식민지였다는 식으로 해서 백 년 전에 그 함성이 그 아직까지도 필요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독립 국립박물관에서 반크의 회원들이 전 세계 각 나라 교과서에 세계 지도에 반크를 보여주면서 이십일 세기 독립운동 가사는 무엇인지를 홍보하는 전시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의미만큼이나 굉장히 좀 다양한 구성으로 좀 이루어졌다고 들었는데요. 그 구성 내용도 좀 소개를
그렇습니다.
네, 일단 거의 아마 최초일 거예요.
부탁드릴게요.
아마 백 년 만에 그 독립선언서가 아랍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아랍어까지, 예.
예.
그 중국어까지 해서 백 년 전에 우리의 열망은 한국을 넘어섰잖아요.
예.
일본, 전 세계를 포함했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백 년 전에 우리의 꿈이 지금 이십일 세기 세계 십 대 경제대국으로서 전 세계인들한테 꿈을 꾸고 보는 거라서 독립선언서가 강조되어 있고요.
음.
그 외에 그 한국의 역사와 문화 다양한 부분에서 각 나라 잘못된 부분을 조명하면서 우리가 시정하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 모든 거의 주인이 십 대들이었습니다.
예.
즉 반크의 초중고 학생들이 전 세계 이메일로, 펜팔로 잘못된 역사를 고치는 모습과 더 나아가서 올바른 문화를 홍보하는 모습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음. 그랬군요. 정 대표님도 이번 그 삼일절 독립선언서 제작 과정에 큰 도움을 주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예.
어, 또 이십 일에 있었던 전시회도 참석을 하셨, 개막식 참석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그 과정에서 좀 뭔가 남다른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떤 마음으로 좀 임하셨는지 듣고 싶네요.
예. 저는 사실 뭐 별로 그, 어, 한 일이 없는데요.
많이 했습니다.
예. 그, 저, 박기태 단장님께서, 예, 저한테 이제 그, 어, 독립선언서 그 원문이 좀 요즘 어, 사람들, 특히 이제 청소년들이 읽기가 좀 어렵지 않느냐.
겸손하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laughs> 예. 그렇죠.
이걸 좀 쉽게 좀 어, 번역을 해달라. 이게 사실 이제 번역은 아니죠.
음.
이제 요즘 말로 좀 바꾸는 작업인데 그 부탁을 하셨어요, 저한테.
음. 예.
네.
이제 도망가려고 했죠.
네.
왜냐하면 이게 외람되게 감히 내가 이런 걸 해도 되나.
예.
어, 그랬는데 이제 또 한편으로는 그 또 역사를 공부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한글 운동을 하고 있고 해서 아, 이거 내가 해야 되는 일인가 보다.
예. 음.
음.
그리고 또 박 단장님이 뭐 달리 부탁할 사람도 없는 것 같다.
사명감이 생기셨군요.
예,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사명감으로
예.
예.
예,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요.
예.
백 년 전에 우리가 이제 식민 지배를 받고 있지 않았습니까? 어, 사실 이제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그, 어, 이 약소 민족들, 또 피압박 민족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선구적으로 어, 이렇게 이제 이 민족 자결권을 주장을 하고, 어, 그뿐만이 아니라 이게 독립만 주장을 한 게 아니라
예. 네네.
예.
지금 우리 그 인류가 보편적으로 지향하는 그런 어떤 자유라든가 평화 이런 것들을 다 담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사실은 굉장히 놀랐고요.
내용을 쭉 훑으시면서 굉장히 감명 깊게 보셨겠네요, 또, 그죠?
이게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 사실은 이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 독립선언서에 가, 이, 가, 이 담겨 있는 가치가 아, 정말 우리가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지키고 누려야 될 그런 가치라고 얘기를 하시죠.
음.
예.
예.
이 독립선언서를 쉽게 풀어 쓰는 것, 또 그리고 번역을 하는 과정이 사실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작이 어떤 식으로 좀 됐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아, 예, 그게 저, 어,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았고요. 이제 왜냐하면 원문 자체는 좀 어려운데요.
네.
예.
그 천구백칠십구 년에 김동길 박사님이 한번 번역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도 이제 그런 필요를 느끼셨겠죠.
음. 예, 예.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원문하고 그 김동길 박사님이 하신 거하고 놓고 어, 서로 이제 대조하고 분석해 가면서 이제, 어, 요즘 우리 말로 이제 고친 건데요.
음.
예.
이를테면 이제 이런 겁니다. 그 원문에 보면요. 그 이 신천지가 안전에 전개되도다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안전이라는 게 이게 눈앞이거든요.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바꿔야 되는 그런 부분들.
안전에, 아, 눈앞에.
예. 어, 그리고 이제 도의의 시대가 매하도다. 그럼 이제 이 도의의 시대가 온다는 거죠.
네.
네.
네네.
어, 그려, 그, 이 정도까지는 좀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가면은 이제 과거 전 세계에 연마 장양된 이런 표현이 나와요.
아, 어렵네요.
이런 표현은 좀 아주 좀 어색하거든요.
많이 어렵네요.
예, 예.
예, 어렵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김동길 박사님이 뭐 도의의 시대가 오누나 이렇게도 하시고 또 깎고 다듬어 키워온 이렇게 이제 하신 거예요.
음. 예.
어, 그런데 이제 보면은 그 오누나 같은 표현도 역시 좀, 어, 요즘 안 쓰는 표현이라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좀, 어, 바꿨죠.
네.
그래서 이 새 하늘과 새 땅이 눈앞에 펼쳐지는구나.
음.
힘의 시대는 가고 도덕의 시대가 온다. 아, 지나간 세기를 통하여 깎고 다듬어온 인도적 정신이 바야흐로 새로운 문명의 찬란한 빛을 인류 역사에 던지기 시작한다.
음.
그러니까 진짜 요즘 말로 편하게 읽기 좋게 옮겨주셨군요.
예. 네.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고요. 다만 이게 이제 우리 역사에서 대단히 중요한 문서이기 때문에 어, 신중에 이제 신중을 거듭해서 했고, 어, 이것을 이제 다 한 다음에는 그 한글학회의 이제 성기지 연구원, 어, 이분은 이제 국어 전문가시죠.
그렇죠. 음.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저랑 같이 공부하던 그 박수진이라는 그 역사 공부하는 후배, 어, 한테 이제 좀 보이고 마지막으로 검수를 <laughs> 받고
예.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박기태 단장님한테 이제 드린 거예요.
시간이 얼마큼 걸리셨어요? 그거 하는데.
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네.
어, 한 삼 일을 이제 다른 일 안 하고 그냥 요것만 이제,
음.
어,
왜냐하면은 어, 일 차 이제 김동일 박사님이 작업을 하셨다 하더라도 또 이제 저는 원문하고 그것과 이런 거를
네.
비교를 해야 되니까. 음.
사전이라든가 뭐 이런 것과 대조를 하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좀 시간은 걸렸고요.
예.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넘겨드렸는데 에, 무려 만 장을 인쇄를 하셨어요.
어.
그죠? 그렇죠?
네.
예.
전국에 배포를 하고 또 해외까지.
전 세계, 네.
그렇죠?
음.
그랬는데 제가 인쇄된 걸 받아보고 나서 아차 싶은 게 있었어요.
어떻게 있었습니까?
아, 어떤 점이죠?
어, 뭐냐면 이제 공약 삼 장이에요.
예.
그 원문에 이제 그 최후의 일 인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음.
그런데 이제 이것을 그 김동일 박사님이 이제 마지막 한 사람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이렇게 이제 바꾸신 거거든요.
음. 예.
근데 이제 저도 그게 봤을 때 편하고 좋아서 그걸 수용을 했었는데 이게 생각해 보니까 이 말이라는 거는 그때 당시에 그 어떤 그 문화니 갖는 그런 어떤 역사성이나 시대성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뭐 링컨이 뭐 국민의, 뭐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이런 걸 얘기하고 뭐 시저가 뭐 왔노라 보았노라 뭐 이겼노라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 원래 그 표현, 이것이 갖고 있는 의미라든가 전달하고자 하는 뭔가가 있는 거죠.
그대로의 표현.
아, 그래서 이것은 아, 다시 최후의 일 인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그 선언서를 썼던 우리 그 민족 대표, 물론 이제 이 최남선은 민족 대표는 아니었습니다.
예.
네.
서명을 하지 않았죠.
네네네.
예, 어, 그랬는데 어쨌든 그때 당시에 그것을 그대로 살리는 게 좋겠다 해서 바꿨죠.
바꾸셨어요, 다시? 김 박사님한테 말씀하시고.
음.
<laughs> 아니 이제 저 박기태
아, 예.
네,
단장님한테 이제
아, 사이트에
사이트에, 사이트에.
말씀을 드려서
예.
네.
<laughs> 일단 바꿨고 아마 그 이후에 이제 여러 외국어로 이제 번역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셨군요.
예.
단장님께서도 이제 뭐 이제 한국어를 맡, 그 정 대표님께서 한- 한국어를 맡아주셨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이제 그 대담 전에 잠깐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뭐 일곱 개 언어니까 그 중에 가장 좀 특별했던 언어가 또 있을 것 같은데 그 제작 과정을 좀 들어볼까요?
네, 일단 일 년 동안 계속 외국인들이 반크 인터하고 있는데요.
예.
그 중에서도 미국 청년, 영국 청년, 러시아 청년들이 다 읽어보더니 근대 한국사를 모르는 상황에서 백 년 전에 이렇게 그 제국주의조차도 못했던 그 위대한 꿈을 꿨던 것에 대해서 감동하더라고요. 즉
음.
어,
백 년 전에 전혀 역사 몰랐던 외국인들조차도 자기 나라 못했던 꿈을 꾸고 감동하고, 그래서
예.
음,
그 아이들 중에 러시아 청년이 정말 하고 싶다 본인이. 그래서 영어 잘하니까 자발적으로 본인이 러시아 이걸 홍보하고 싶다 하면서 그 영어와 그 러시아를 같이 하면서 했던 거예요.
자발적으로 더, 예.
더 나아가서 이번에 또 이제 아랍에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아랍 지역에 있는 아프리카랑 중동이니까 그 제국주의의 어떤 핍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아랍어 했더니 아랍어에 있는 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전혀 우리나라 역사를 몰랐는데 이거 한 장만 가지고도 동일하게 꿈을 같이 꾸는 거예요.
예. 음.
아, 한국도 그랬구나. 케이팝 나라가 아니라 자유와 평화를 쏘는 나라구나 식으로 해서 오천 역사에 대한 그 홍보가 안 됐던 부분, 이거 한
음,
예.
장으로 인해서 전세 홍보가 됨으로써 또 우리가 제국주의를 넘어올 수 있는 위대한 꿈을 꾼 민족이라는 것에 대해서 홍보할 수 있었습니다.
예. 음.
그랬군요.
그 저도 지금 이게 현대화된 어, 내용을 좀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드는데 <laughs> 두 분께서 좀 가장 인상 깊게 읽으셨던 대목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한데요.
이따 주시겠죠, 뭐. 예, 하나, 예. 그러니까요, 궁금하더라고요.
어, 글쎄, 뭐, 사실은 이제 구절구절이 다 그, 예, 감명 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흥미로운 대목이 하나 있어요.
예.
어, 어떤 대목이냐 하면은, 에, 오늘 우리가 조선 독립을 선포하는 까닭은 조선 사람으로 하여금 정당한 번영을 이루게 하는 동시에 일본으로 하여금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 동양의 안전을 지켜나갈 무거운 책임을 통감케 하는 것이며, 중국으로 하여금 꿈속에서도 벗어나지 못하는 불안과 공포로부터 해방되게 하는 것이다.
음.
그리고 이제 세계 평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조선이 독립을 한다는 게 단순히 조선의 독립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이것이 어, 일본에 대한 공포에 사로잡혀 있던 중국까지도 구원을 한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조선이 독립을 한다는 거는 일본이 제국주의로서의 어떤 태도를 바꾸는 거기 때문에 자연히 어떤 그 침략의 어떤 위험, 어, 이런 게 해소가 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또 뭐냐 하면은, 어, 우리 그 이 조선 사람들이 이렇게 어, 독립 국가의 어, 주권을 갖는 그런 국민이 되길 원하니까 지금 이 세계 개조의 흐름 속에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
음.
음.
이런 또 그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예.
단장님께서는 어떤 대목이 좀 있을까요?
네, 처음에 일했을 때는 솔직히 두려웠어요.
예.
하지만 정말 아니 과연 할 수 있을까?
두려운 이유는 뭐셨어요?
우리가 민간단체고 또 과연, 과연 우리가 했는데 처음에 현대어로 딱 해주신 다음에
아, 할 수 있을까? 예.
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들이 프랑스어로 스페인어로 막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저의 심정이 있다 보니까 여기
음.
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전 세계 움직임이 우리를 밖에서 보호하니 일을 시작하기만 하면 곧 성공일 것이다. 오로지 저 앞에 빛을 따라서 힘차게 전진하라는 말이 있었던 것 같아서
음.
아.
처음은 제가 미약했지만
예.
예.
시작하니까 칠십억 세계인이 우리를 기다렸고 또 기다 뭐 동참하고자 하고 더
끝은 창대해지는, 예. 음.
예.
나아가서 우리의 꿈이 아시아와 세계 꿈이라는 사실을 지금의 이십일 세기 청소년들이 동참하는 거죠.
음.
그래서 반크 회원들은 스마트폰으로 독립선언서를 이제 저희가 링크를 한, 부탁을 해서 페이스북과 트위터로 퍼-, 퍼뜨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
아.
처음 보는 세계인들도 케이팝을 좋아했던 외국인들도 이거 보는 순간에 좋아하는 거예요.
예. 어, 그럴 수 있겠네요.
눈물 돌리고요. 그래서 착수하고 성공이라는 말이 진짜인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한 말씀만 더
음.
네.
덧붙이면요. 어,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선언만 한다고 해서 독립이 되는 게 아니지 아니었느냐.
음.
그런데 사실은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맨손으로 이런 어떤 그 독립을 선언하고 그 이후에 이제 이 만세 물결이 한 삼 개월 동안 지속이 되거든요.
음.
어, 그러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싸웠다는 거, 어, 이렇게 비폭력 평화 시위를 꿋꿋하게 견지해 나갔다는 거, 이런 것을 이 세계인들이 굉장히 높이 평가한다는 거죠.
희생이 있었죠. 예. 음.
사실은 나한테 예를 들어서, 어, 군대가 있고 그리고 아주 그 강력한 무기가 있다면 그 누구하고도 싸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태에서 맨손으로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반크도 맨손으로 그 역사를 이어가고 있는 거죠.
맞아요.
예.
스마트폰으로.
예.
<laughs>
두려움을, 두려움을 이겨내고 또 투쟁의 동력을 일으켜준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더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 전시에서 백 년 전 그 독립운동가분들의 어떤 꿈을 현 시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현 시대 청년들이 좀 이어나가는 모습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연합뉴스의 활동을 소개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활동을 좀 주목해 볼 수 있을까요?
그 백 년 전에는 정보 주권이 우리 한국에 없었잖아요.
예.
우리의 모든 외교적 입장이 일본을 통해서 갔다 보니까
예.
음.
잘못된 게 퍼졌잖아요. 한국은 독립 원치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일본을 퍼뜨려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십일 세기 연합뉴스가 정보 주권이 있잖아요. 전 세계 특파원들도 있고.
예.
그래서 한국의 십오만 명 청소년 청년들이 전 세계에 어, 일본이 백 년 전에 퍼뜨렸던 내용을 고치고 있다.
음. 음.
전달하고 있다. 이런 내용을 퍼져주니까 세계인들이 아, 백 년 전에 그때의 청소년들 그 꿈이 이십일 세기 한국 청소년들이 이어지고 있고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정말 신기하게도 미국의 유명한 출판사에서 오천만 권 발행한 교과서인데요.
예.
한국의 청년들의 애국심이 결국 승리했다는 식으로 발표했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백 년 전에 막 스코빌 박사가 그 삼일 독립선언서 담는 모습 붙었던 것처럼 이십일 세기 반크 활동이 연합뉴스 통해 가지고 전 세계 홍보가 되고 그걸 통해서 전 세계 언론과 출판사들이 일본은 정부가 하고 있는데 한국 십 대하고 있잖아, 십 대들이.
네.
그거에 감동하더라고요.
예.
음.
비폰의 정신처럼.
예.
예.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전시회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큰 의미를 좀, 어, 다시 한번 좀 되새겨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특별히 좀 앞으로 추진하고 계시는, 혹시 계획하고 계시는 것들이 있다면 좀 소개를
그렇습니다. 예.
네, 다행히 정재환 박사님의 도움으로 지금 이제 처음 시작을 해서 팔 개국을 했잖아요.
해주세요. 예.
저희 목표가 삼십 개 언어예요. 오 년 동안에.
삼십 개 언어요.
아, 예.
지금 못 말할 수 있겠지만, 어, <laughs> 아니, 미국의 독립선언서는 칠십오 개국어로 돼 있거든요. 칠십오 개국어로. 우리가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
예.
예.
우리는 미국 외교관보다는 적지만 대한민국 청소년이 다 스마트폰이 있는데, 그리고 언어 잘하던데, 그래서 못하면은 지금 케이팝 팬들이 많습니다.
음.
케이팝 팬들한테 부탁을 하는 거죠.
음.
도와달라고, 함께 하자고.
예.
음.
그래서 솔직히 삼십 개 언어가 어려워 보이지만 저는 시작이 곧 성공이라는 말처럼
예.
네.
음.
그때 백 년 전에 그분들처럼 시작을 하고 또 정재환 박사님처럼
네.
네.
수많은 스타들이 나와서 반드시 미국을 이기겠습니다.
음.
네.
<laughs>
사실 제가 생각할 때요, 일본 우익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단체가 바로 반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럴 수 있,
근데 이 독립선언서, 백 년 전의 선언서에도 일본의 회개를 요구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음.
아마 이 반크의 활동이 그 일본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 놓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박기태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 단장 또 정재환 한글문화연대 공동대표 두 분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소중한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